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제자도의 마지막 끝은 무엇일까요? 바로 순종이죠. 잘 되는 집, 잘 되는 교회, 그런 곳을 가보면 순종하는 삶, 열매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회를 가보면 어떤 공동체는 굉장히 건강하고 반응이 좋고 웃음도 많고 참 건강하구나, 이런 걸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는 착착 뭔가 말하면 듣고 움직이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한 분이 이메일로 이렇게 자료를 보내주었는데요. 참 안 좋은, 건강하지 않은 그런 교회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제보였습니다. 대전에 대표적인 신사도 교회가 있는데, 단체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잘 모르고 빠진다. 그래서 제보를 해 주셨습니다. 내부 문건을 보니까 1000번제를 강요하고 순종을 너무 복종하지 않으면 신앙인이 아닌 듯 이렇게 몰아가는 그런 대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걸 캡처해서 이렇게 보내주었는데요. 제자도의 마지막 순종은 맞지만 이 강압적인 복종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과도한 헌금을 내게 하고 과도한 복종을 해서 어떤 윤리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게 하는 것, 이런 것은 바른 신앙이 아니죠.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이방 선지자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는데요. 발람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대언을 해주면 엄청난 부를 누릴 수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그대로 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이 말씀을 조금 더 묵상을 해보시죠. 1절에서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여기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동쪽 모압 평지에 진을 치고 있었죠. 그들은 아모리 족속과 바산왕 옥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한 후에 모압 땅 근처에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모압왕 발락이 굉장히 두려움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군사적 힘을 보고 두려워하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꾀를 낸 것이 이제 거짓 선지자이긴 하지만 발람이 저주를 하면 이스라엘이 무너지지 않을까? 그래서 발람에게 사신들을 보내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막대한 돈을 지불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언을 해달라, 대언을 해달라 이렇게 신뢰하면서 네, 금전적인 대가를 주겠다 하면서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돈을 많이 준다고 하는데 그 돈 때문에 정말 그 사람들이 듣기 좋은 예언, 대언 이런 것을 하지 않을까요? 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직업을 선택할 때 돈이 많은 곳에 직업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주일 성수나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나한테 돈이 많이 떨어지는데 내가 이걸 선택해야지 무슨 말 하는 거야? 이게 뭐냐? 발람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다. 그런데 처음부터 발람은 그냥 돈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처음엔 그래도 순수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돈을 많이 주겠다고 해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이 저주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말씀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람을 우리가 지금 물질 중독자, 또 성적인 쾌락을 조장한 자 이렇게 말하지만 처음에 이 발람의 모습을 보면 그렇게 타락 처음부터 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자, 12절 말씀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하지 말며 그 백성을 저주하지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니라. 이 말씀을 듣고 그대로 발락에게, 모압왕 발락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발락이 그 이야기를 듣고 포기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사신들을 더 많이 보내고 또 그 금은보화를 더 많이 두 배로 보내서 발람에게 또다시 무엇을 요청합니까? 이스라엘을 좀 저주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죠. 그런데 발람은 이제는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네, 자기가 밤새도록 기도하겠다 하고 기다려달라 하고 밤새 기도하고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다시 솔직하게 전했죠. 자, 그때 이제 하나님이 정말 저주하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하고 포기했어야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발람이 하나님 제가 좀 따라가면 안 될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시죠. 근데 그때 이제 어떠한 일을 경험합니까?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서 있는 곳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더 이상 움직이지 않죠. 그런데 이 발람이 그것도 모르고 나귀를 이렇게 때리잖아요. 그러니까 나귀가 입을 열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언제 당신 말을 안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입을 열어서 이야기할 때 발람은 하나님이 원치 않구나 하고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함께 가죠. 그래서 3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분명히 가지 않아야 되는데 발람은 여전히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까? 돈이 되는 길, 이렇게 가서 뭔가 하나님이 또 저들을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말을 하면 자기가 돈을 벌 걸 아니까 계속해서 따라가려고 했죠. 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돈이 되는 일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움직이고 있나요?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우리가 주일 성수가 중심이고 하나님이 중심이고 그런 직장 생활을 우리가 찾으려고 하고 있나요? 젊었을 때는 하나님 중심적으로 사는 게 쉬울 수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큰 금액, 더 큰 좋은 직장, 더 큰 어떤 사업 이런 것이 펼쳐질 때 정말 하나님의 계획대로 내가 그 계획을 알고 따라갈 수 있을까요? 네, 믿음이 필요합니다. 물질을 향한 나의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그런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어떤 선택, 어떤 섬김이 있을 때 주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것을 좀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시대의 거룩한 선지자가 되도록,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